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오늘은 제가 사무실에 있는 관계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인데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더보기란에 올려드렸으니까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 나눴으면 좋겠어요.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너희 조상들이 나를 노하게 하였을 때 나는 너희를 벌주기로 작정하였고 그 뜻을 굽히지 않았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나는 예루살렘과 유다 나라에 복을 주기로 작정했다. 두려워하지 마라. 진실만을 말하여라. 개인적인 일에서나 법정에서나 옳은 일을 행하여라. 술수를 부려 다른 사람을 착취하지 마라. 거짓된 일이나 거짓된 말을 하지 마라. 나는 그런 것들을 미워한다. 너희는 순박하고 정직하게 살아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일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가 다시 내게 임했다. 넷째, 다섯째, 일곱째, 열째 달에 지키던 애도의 날이 유다를 위한 축제의 날로 바꾸리라. 그날은 경축일이 될 것이라. 진리를 맞아들여라. 평화를 사랑하여라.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고 각지에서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몰려오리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며 말할 것이다.
이 일에 동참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복받는 일에 우리도 동참해야 하지 않겠는가? 만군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지 않겠는가? 망설일 이유가 무엇인가? 가자!
많은 민족들과 힘 있는 나라들이 만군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고자 예루살렘에 몰려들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때에 서로 언어가 다른 10사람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소매를 붙들고 말할 것이다.
우리도 당신과 같이 가게 해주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랜만에 말씀 읽으니까 참 좋네요. <laughs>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좀 몇 가지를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무엇이냐면 오늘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예전에는 너희에게 진노를 내리기로 결단하였다. 그러나 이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복주기로 결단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를 결단하셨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스라엘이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여 70년이라는 세월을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결단이 그러한 결과를 낳았던 것처럼 반대로 하나님이 복주시기로 결단하니까 어떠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하실 수도 있다면 그 멸망시킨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구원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이 저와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을 복주시기로 결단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니까요. 그 축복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축복하시기로 결단하셨는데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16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제사를 베풀고, 17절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복주기로 결단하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그 다음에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어야 한다. 즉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이 싫어한 것들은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결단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진심으로 복 주시기로 결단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 가면요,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오늘의 이 말씀 앞에 한번 결단해 보셨으면 좋겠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생각하냐면 내가 나의 삶 속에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내가 오늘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살아가시고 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러한 모습은 무엇일까? 내가 하지 말아야 하는 그 삶의 모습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요, 주의 이름으로 끊어내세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은요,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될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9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이들이 왜 금식했냐면 이 모든 넷째 달, 다섯째, 일곱째 달, 열째 달의 이 금식은요, 다 바벨론의 멸망과 그 바벨론으로부터 당했던 멸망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멸망이요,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수치인 거죠. 이들에게는요, 참 너무나도 아픈 그러한 상처인 겁니다. 그런데 그 상처의 날이 어떻게 바뀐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삶은요, 우리에게 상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상처였던 삶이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기쁨을 우리 모두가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종교도 학문인가요? 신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laughs> 네. 종교를 학적으로 공부하면 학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다시금 오늘 말씀으로 넘어와서 많은 상처 있으십니까? 많은 아픔 있으세요? 그 아픔이요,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면요, 그 아픔은 아픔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분명히 그날은 상처였던 거예요. 분명히 그 시간은 아픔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그 시간은 기쁨과 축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좀 까매요. 어렸을 때 저는 이 피부가 까만 것이 상처였습니다. 아픔이었어요. 상처였어요. 그런데 여전히 저는 까맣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런데 더 이상 이 까맘은 저의 상처가 아닙니다. 저의 아픔이 아니에요. 제가 하나님의 존재로, 그 하나님의 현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된 순간부터 더 이상 저의 이러한 아픔은요, 저를 아픔으로 짓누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전 여전히 까맙니다. 그런데 예전에 이러한 까맸던 저의 삶은 아픔이고 상처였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순간 저의 까맘은요, 더 이상 저를 아프게 하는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아픔이, 우리의 슬픔이, 우리의 고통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과 환희와 그리고 소망이 되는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0절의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들이 올 것이다. 21절 이 성읍 주민들이 저 성읍으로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주를 믿는 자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외롭고 슬프고 아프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를 찾는 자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그래요. 목회를 하다 보면요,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아, 나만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닌가? 아, 나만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아닌가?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하나? 너무나도 외롭고요. 너무나도 아플 때가, 그리고 너무나도 쓸쓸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요, 주위를 둘러보면 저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이 저에게 그런 존재예요. 아시죠? <laughs> 진짜입니다. 우리 마리모 가족들이 저와 함께하기 때문에 제가요, 힘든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요, 이 사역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혼자라고 생각되어질 때에 믿음으로 주위를 둘러보셨으면 좋겠어요. 혼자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요. 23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방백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이 들었나니 우리가 너와 함께 가려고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너는 복의 축복의 통로이다. 즉 이 유다 한 사람에게요, 10명의 사람들이 달려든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에게 하나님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싶은 이유는 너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인 거야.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는 걸 내가 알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라는 이러한 고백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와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요, 왜 저와 함께 할까요? 제가 잘생겨서 그럴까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는데. 네. <laughs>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면 제가 부유해서 그럴까요? 저에게 무엇인가 받을 게 있어서 그럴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느껴지니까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자들이요, 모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마음이 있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뜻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는 참 좋다. 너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와 함께하는 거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이러한 고백 한번 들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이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와 함께 가려고 하노라. 하나님이 김기웅 목사, 말씀 읽어주는 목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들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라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함으로 야, 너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며? 라는 이러한 그 주변의 사람들의 목소리 속에서 야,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라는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러한 삶을 한번 살아내 봅시다. 아셨죠? <laughs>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과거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벌하시기로 결단하셨지만 이제는 다시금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기로 결단하셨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고 축복이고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러한 은혜를 누린 자들이 살아가야 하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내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이 아닌 것들이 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가 멀리 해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의 우리의 아픔은 더 이상 우리를 누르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의 우리의 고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그 고통과 아픔은 기쁨과 찬양이 될 것이고 그 상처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러한 기쁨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상처에 짓눌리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기쁨으로 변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정말로 주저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내가 들었으므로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야, 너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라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와 동행하는 자의 형통함이 무엇인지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내일부터 또 수련회에 갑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2박 3일 동안 진행되어지는 모든 프로그램, 그리고 예배의 시간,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좋은 날씨 주시고, 그리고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laughs> 헬렌 집사님 반가워요. 신짜오, 대한민국의 주적은 어디라고 생각하나요? 네. <laughs> 그러게요. 우리의 주적은 뭐 북한, 지금 뭐 우리의 자유를 뭐 이렇게 방해하는 자들 아닐까요? <laughs> 그것보다도 우리 믿음의 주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하는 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리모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하네요. 네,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제가 내일부터 또 2박 3일 동안 수련회를 갑니다. 그 수련회 상황과 여건 속에서 마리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laughs> 네, 15일 날 우리가 비록 광복절 쉬는 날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또 저와 함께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정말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만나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